네, 반갑습니다. 네, 현대기아 1톤 트럭 오토라이트 장착 전문점 글라스존입니다. 오늘은 포터2에 장착 가능한 순정 오토라이트 세트를 준비했습니다. 이 오토라이트 이 본 상품은 네이버 스토어에 포터2 오토라이트 이렇게 검색하시면 상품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 제품은 울산 고객님이 주문을 하셨고요. 장착은 저희 글라스존 오토라이트 장착 전문점 협력업체를 통해서 장착할 예정입니다. 보통 오토라이트 작업 시 꼭 필요한 부품이 있는데요. 레버, 오토라고 써있는 레버 교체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센서, 그 다음에 이거 가장 중요한 듀얼 배선, 센서에 꽂아서 레버에 이렇게 변환해주는 배선입니다. 포터2나 봉고3 오토라이트 장착 시는 핸들을 탈착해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 부분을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어느 정도 다이를 하실 줄 아시는 분은 자가 장착도 가능합니다. 포터2 오토라이트 작업 자료는 글라스존 공식 유튜브나 블로그를 통하시면 많은 자료가 있고요. 저희 글라스존은 인천 중구 북성동 월미도 센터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 경기도 고객님은 가까운 인천센터로 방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저희 글라스존 센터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포터2 오토라이트 세트 소개했습니다. 이상입니다.